새벽 네 시고요. 저희 오늘 어, 오징어잡이, 쭈꾸미잡이 하러 <laughs> 화이팅 갑니다.
화이팅!
어, 그래서 사방이 다 캄캄한데 너무 기분 좋아, 좋고, 저 어제 저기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 너무 소풍 가는 어린애처럼 너무 기분이 살짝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여기 옆에 있는 이 여인은 같이 다니는 엠제이 민주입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민정이라고 하자.
민정으로 하겠습니다.
민, 딴 친구 또 있습니다, 좀.
네.
맨날 민주만 해.
안녕하세요. 현지야입니다. 오늘은 음, 인천에 갑니다. 인천의 연안부두에서 낚싯배를 타고 쭈꾸미 잡으러 가요. 쭈꾸미를 잡고 음, 인천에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인천에 어, 월미도에서 맛있는 조개구이를 먹고 정말 정말 놀이기구를 탈 예정은 없었으나 놀이기구 그 유명한 디스코 팡팡을 탑니다.
아, 됐어.
정말 죽을 뻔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어슴풀에 해가 뜨기 시작한 새벽바다입니다. 음, 오늘의 하이라이트 영상 가시죠?
앞에 보셔야 돼요. 알았어요. 거긴 제가 살살 할게. 빨리 앞에 보세요. 그럼 저 세게 할 거예요. 결혼하셨어요? 아줌마라 힘들어 하신 거. <laughs> 아, 그게 왜 힘들게 이걸 탔어요? 동무, 마지막입니다. 바다가 못 닦아주시나요? 동무, 동무 출동입니다.
지금 체험낚시는 선상 이십사 시라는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원하는 곳에 예약을 하고 비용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사만 원 정도 결제 후, 어, 예약하면 돼요. 배를 타기 전에 낚싯대 대여 비용 만 원 정도 추가가 있고요. 낚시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도 설명해 주시는 대로 따라하면 어렵지 않더라고요.
옆에 플라스틱 의자 준비되어 있거든요.
바로 이분이 낚시 사용 방법, 가서 어떻게 안전수칙 같은 것을 전부 다 설명해 줘요.
챙기셔서 앉아서 하셔도 되고, 그리고 배에서는 구명조끼 착용이 의무화예요. 선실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생명 관련된 일이니까 바르게 입어주시고, 돌아오실 때 항구 도착할 때까지는 벗지 마시고 방송 나오면 그때 벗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들을 때는 잘 몰랐지만 배에 직접 타서 해보니까, 음, 이분 말씀을 잘 들어두는 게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입으시고 낚시 준비를 해주실 건데 어, <clears throat> 의자에 앉아서 해주셔도 돼요.
이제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음, 낚싯대 가지고 장난하면 안 되는데 또 저러고 있네.
음, 저희가 탄 낚시배예요. 강백호라고 저희 말고요. 쭈꾸미잡이 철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더라고요. 어, 배에 탔어요. 오늘의 일행입니다. 민주, 또 벨레의 여왕 정주, 그리고 정주 신랑 함영훈 씨입니다. 아유, 시끄러워. 뭐라 그러는 거야. 사진 찍자, 동영상 찍자. 어쨌든 화이팅 한번 할게요. 화이팅! 음, 열심히 설명을 듣고 있어요. 아, 정말 이때 저의 심정은 아, 쭈꾸미 한 백 마리 정도 <laughs> 잡을 것 같은 심정이었어요. 자, 꼼꼼하게 잘 챙기고, 자, 오늘 진짜 백 마리 화이팅! 드디어 배가 출발합니다. 아, 시원해. 안녕. 바로 이분 영훈 씨 나왔습니다. 낚시 경력 이 년. 이분 없었으면 이 일상은 정말 없었을 거예요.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아, 이 배 처음으로 영훈 씨가 애기 쭈꾸미를 잡았어요. 아, 정말 귀엽죠? 신기하기도 하고 저도 빨리 잡고 싶어요. 일단 카메라 잘 나오나 확인 좀 하고, 제가 아홉 시 반까지 한 마리 놓치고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잘 잡아볼까 생각을 하면서 꼭 잡아야 되는데 어, 배터리는 다 없어지고 저는 잡지를 못하고, 어, 이것도 바로 영우 씨가 잡은 쭈꾸미로 저희가 라면 포식을 하는 거예요. 아, 너무 맛있어요. 요새 라면을 너무 많이 먹는지 어쨌는지 여기서 라면을 직접 끓이고 쭈꾸미를 거기다 넣어요. 그래서 같이 끓여주세요. 음, 비용은 일 인당 삼천 원이었나? 꼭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먹었는데 아우, 잊지 못한 추억이었어요.
뭐 안 닦아야지.
휴지가 어디 있나?
입만 떠들어. 누가 데리고 살.
데리고 사는 사람 있잖아.
어.
그래도 다 데리고 사는 사람 있잖아.
그러니까 아우, 입만 떠들어.
아, 쭈꾸미 맛있어, 먹어라.
맛있다. 어우, 또 배에서 먹으니까 또.
와.
와. 쭈꾸미 사람.
음, 맛있어. 이렇게 쭈꾸미를 한 입에 다 넣었더니 쭈꾸미가 입안에서 막 터지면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갓 잡은 거라서 그런지 쫄깃쫄깃하고 야들야들하고 제가 먹어본 쭈꾸미 중에 최고였어요.
옆으로 와서 먹어요. 안 나와, 하면. 응. 맛있어. 한 마리 잡아가지고 파시면 사갈게요.
안 팔아.
아,
뭐, 먹어야지 올해 쭈꾸미가 안 나서.
아 그래요?
아, 인간적으로 한 마리는 잡아야 돼서 제가 영훈 씨에게 특훈에 들어갑니다. 자, 일단 낚싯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집중을 일단 해야 돼요. 집중 안 하고 놀면서 하니까 안 잡혀요. 이 노란색 버튼을 쭉 누르면 아, 바다 끝까지 가는 그런 느낌이 느껴져요. 그때, 어, 올리는 요 동그란 거 있잖아요. 들어 올리는 걸로 살짝, 어, 살짝, 살짝 <laughs> 아, 이렇게 고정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낚싯줄을 바닥에 들었다, 올렸다, 또 바닥에 넣었다, 올렸다 하면서 쭈꾸미를 유인하는 거죠. 근데 너무 빨리 들었다 올렸다 하면 쭈꾸미가 앉을 시간이 없대요. 그래서 적당하게 들었다 올렸다 하면 살짝 무게가 어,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저 두 마리 잡았거든요. <laughs> 아, 그 무게가 살짝, 그게 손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손맛을 두 번 느꼈기 때문에 다음에 사실 또 갈 거예요. 자, 이제 집중 모드 들어갑니다. 자, 보시죠. 잡았을까요? 못 잡았을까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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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돌릴게요, 돌릴게요. 돌립니다. 어머, 잡혔나? <laughs> 어, 저는 못 잡고, 자, 보세요. 저는 장난친 거고. 자, 보세요. 옆에 있는 친구가 잡습니다. 와, 쭈꾸미. 요놈 왜 나한테 안 잡히고.
얘가 이거 먹고 있었나 봐. 대박이다. 언니 일로 와봐.
음, 하다 하다 안 돼서 이제 전문가용 낚싯대로 바꿉니다. 그래서 제가 두 마리를 잡았어요. 잡는 순간은 못 찍고, 아, 잡고 나서 찍었어요. 음, 드디어 잡았어요. 아, 너무 신났는데 얼떨떨하기도 하고 일단 쭈꾸미 댄스는 제가 췄어요. <laughs>
그만. 바이바이. 아? 동영상. 동영상? 어. 꼴뚜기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성공. 같이 댄스 한번 해줘. 바이바이.
음, 이렇게 쭈꾸미를 잡고 또 잠깐 커피 타임을 가져요. 어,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니까 아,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음, 항상 이런 여행에서 느끼는 거는 사실 캠핑이나 모든 것들이 그 오 분의 행복 아니면 그 일 분의 행복을 위해서 음, 그 고생을 다 감수하잖아요. 오늘 이 커피 타임은 정말 행복했어요. 음, 자, 이제 갑니다. 바닷바람이 너무 상쾌합니다. 이제 다음 일정은 월미도입니다. 음, 여기는 월미도에 있는 무한리필 조개구이 집이에요. 칼국수도 있고 또 조개구이도 있고 또 이렇게 치즈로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배가 너무너무 많이 많이 부르게 먹었어요.
아니, 그냥 잡아온 거 먹을 때는 모르겠는데 내 아, 밥도 배불리 먹고 술도 한 잔씩 하고 이제 월미도, 음, 구경에 나섰어요. 이 월미도는 제가 스무 살 때 아주 어렸을 때, 아, 와본 것 같아요. 저 바이킹, 대한민국에서 최고 무섭다는 바이킹. 어릴 때 타본 기억이 있네요. 별로 안 무서웠는데. <laughs> 아, 바로 이 디스코 팡팡.
앞에 보셔야 돼요. 알았어요. 거긴 제가 살살 할게.
저기 국방색 조끼가 민주고요.
빨리 앞에 보세요. 그럼 저 세게 할 거예요.
하얀색 조끼가 저예요. 둘이 정말 죽을 뻔했어요.
결혼하셨어요? 아줌마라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게 왜 힘들게 이걸 탔어요? 동무, 마지막입니다. 바닥 한번 닦아주시라요. 동무, 동무 출동입니다. 동무, 동무, 동무 옆에 바지가 찢어졌습니다. 동무, 저 바지가 왜 그럽니까?
자, 어, 저기, 저, 저 바지 단추죠? 아니, 아니, 거기 말고 허벅지, 허벅지. 아, 그걸 왜 찢어요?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 내리실 때 반대쪽이에요.
음, 이제 오늘 일정은 끝이 났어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
오늘도 음, 새벽부터 나오니까 하루가 이틀 같네요. 여러 가지 많이 배웠던 하루였습니다. 음, 월미도 바다입니다. 고요하네요. 제가 틱톡 할 때 어떤 분의 닉네임이 생각이 나네요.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 정말 멋있죠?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현지였습니다.